법정에서 위반 행위 있을 때는 일 차 경고를 하고 이 차 퇴정 명령을 하고 삼 차 감치를 위한 구속을 하고요. 어, 그것으로도 부족할 때는 법정 모욕죄로 형사 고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공판이 시작되자 오후에는 이하상 변호사는 한 말씀 드리고 싶다며 손을 들고 발언을 시도했습니다.
이는 김용현 전.
이에 이진관 부장판사는
재판장님, 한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.
누구십니까?
그 신뢰관계 동정 신청인이고요. 김용현 장관의 변호인 이하상 변호사입니다.
왜 오신 겁니까?
방청하러 왔고요. 신뢰관계 동정 신청인 자격으로 왔습니다.
자, 거부를 합니다. 거부했고요. 이 법정은 방청권이 있어야만 볼 수가 있습니다. 퇴정하십시오.
퇴장하라고요?
네.
아까 누구라고 들어왔는데요?
퇴정하십시오. 지금 명합니다.
재판장님,
자, 지금 하시면 감치합니다.
한, 말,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
나가십시오.
방해하는 게 아니라 저희 권리를 위해서 말이에요.
나가십시오.
아, 나가겠는데요.
아, 말씀하시면 감치합니다.
아, 나라는 게 감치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? 아, 저희 권리를 위해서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
나가십시오.
삼 초만 주십시오.
자, 감치합니다.
재판장님, 한 말씀만
감치합니다. 아니, 그 구금 장소에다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.
재판장, 이거는 직권 남용하는 진행입니다. 제가 권리를 위해서 한 말씀 드린다는데 감치한다고요?
감치합니다. 감치합니다. 옆에 계신 분은 왜 있습니까?
경기가 들어가라고 해서 들어왔습니다.
나가십시오.
재판장님, 공개 재판이지 않습니까?
법정을 그렇게 운영하지 않습니다. 나가십시오.
공개 재판이라고 운영을 하지 않, 않는다는 말씀이십니까?
방청권이 있는 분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.
빈자리가 있지 않습니까, 재판장님?
바로 안 나가시면 감치합니다.
이렇게 재판하는 것이 대한민국 헌법 합니다.
자, 감치합니다.